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지난 여론조사 마지막 조사 살짝 지는 걸로 나왔는데, 그죠?
예, 예.
그런데 또 다른 조사는 살짝 이긴 걸로 나왔습니다.
예, 아주 격전지입니다.
지난 총선에서도 결국 이 퍼센트 차이 리턴 매치인데, 자, 그런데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중구에서는 이기셨잖아요, 그죠?
예. 차이 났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번에 전략이 중구에서는 더 크게 이기고 강화옹진 쪽에 서른두 개 섬들, 그 주민들의 마음을 열고 이 전략 아닙니까? 이번에도 같은 초박빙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선거하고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분위기는?
분명한 거는 우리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확실하다고 그걸 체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유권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이제 사십팔 시간 남았는데요. 일 분 일 초가 저한테는 아주 절박합니다. 한 표 한 표가 정말 절박한데 많은 분들이 좀 투표장에 나와서 도와주시길 바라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시청자들께서 좀 지인 찾기로 한 사람씩 이렇게 전화라도 해준다면 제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절실하게 중구 강화 옹진에 사는 지역 주민들에게 지인 찾기 한 번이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절박하게 호소합니다.
인천에서 가장 이기기 어렵다는 곳입니다. 여기 이기면 인천 다 이긴다고 하는 곳입니다. 인천.